다음 소식입니다. 지난해 우리 국민이 국내외에서 벌어들인 총소득이 1인당 3만 3천 달러를 다시 넘어섰습니다. 3만 2천 달러대로 떨어졌다가 1년 만에 반등에 성공한 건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김기호 기자.
네, 김기호입니다.
네, 최근 몇 년 동안 국민소득이 등락하는 흐름 어땠습니까?
네, 지난해 1인당 국민 총소득은 33,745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전년 대비 2.6% 늘었는데요. 원화 기준으로는 4,405만 1,000원으로 1년 전보다 3.7% 늘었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은 지난 2017년 처음으로 3만 달러 선을 돌파한 뒤 2021년 3만 5천 달러 선도 뚫고 올라갔지만 이듬해 급격한 원화 가치 하락으로 무려 7.4%나 급락한 3만 2,800달러 선까지 떨어졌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미국의 급격한 기준금리 인상으로 원화가 약해지면서 달러 환산 소득이 급감했기 때문인데요. 지난해에는 원화 가치가 반등하고 물가 변동분이 반영되지 않은 명목 GDP가 증가하면서 2년 연속 후퇴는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1인당 국민소득이 6년 연속 3만 달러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서 이 소득 성장세가 한계에 부딪힌 것 아니냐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네, 소득뿐만 아니라 실제 지난해 경제 전체도 저성장하는 모습이었죠.
그렇습니다. 지난해 연간 실질 GDP 성장률 잠정치는 1.4%로 집계됐습니다. 지난 1월에 발표된 속보치와 같습니다. 4분기만 놓고 보면 전분기 대비 0.6% 성장에 그쳤는데요. 부문별로는 건설 투자가 전분기 대비 4.5%나 감소한 것이 눈에 띕니다. 그나마 반도체를 중심으로 수출이 3.5% 늘어난 것이 다행이라는 분석입니다. SBSBiz 김기호입니다.